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 일 번 명명품 설백복륜화 설화입니다. 설화 같은 경우에는 역시 각종 전시회에서 상력이 다양하게 있는 품종인데요. 설백복륜화로 널리 알려져 있는 아주 새하얀 설백의 무늬가 아름다운 품종인데요. 초록색과 설백색의 보색이 참 아름다우며 그렇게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으로 한 번쯤 배양해 보실 만한 멋진 설백복륜화 설화입니다. 자, 설백복륜의 설백복륜화가 개화가 되는 개체인데요. 전진촉으로는 나름대로 깔끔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백복륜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전진촉 포함, 뒷대 포함해서 두 촉짜리고요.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자, 설백복륜화에서 설백복륜화가 개화가 되는 설화 두 촉짜리 일 번이었습니다. 설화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설화 뿌리입니다. 자, 유향종 중국춘란 노군입니다. 유향종으로 꽃 향기가 아주 일품인 품종인데요. 아름다운 꽃과 함께 향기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우수한 품종으로 명품 중에 명품이라 할 수 있는 노군입니다. 자, 강한 엽성과 진청의 노군, 여기에 꽃까지 개화가 되면 향기로운 향기가 가득 퍼지게 되는데요. 향기가 있어 더욱더 사랑받고 있는 노군입니다. 유향종 노군은 이 점 오 촉짜리고요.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두 촉, 그리고 한 잎장짜리 하나 있어서 이 점 오 촉짜리고요. 자, 노군 이 번이었습니다. 노군 뿌리입니다. 이 점 오 촉짜리 노군 뿌리입니다.
무명품 수정 두화입니다. 수정 삼반에 무늬가 잎끝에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여기에 또 두화가 개화된다고 하는데요. 제가 눈으로 확인을 못했지만 그래도 잎으로만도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수정 삼반에 두화목으로 등지에서 올리는데요. 두화가 개화가 된다고 합니다. 자, 수정 삼반에 두화가 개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일 점 오 촉짜리고요. 수정 두화목으로 일 점 오 촉짜리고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잎으로만도 아주 일품입니다. 지금 전에 한 분 올려드려서 판매가 됐었는데요. 어, 난실 정리하다 보니까 이 한쪽짜리가 또 있어서 이렇게 다시 또 등재를 하게 되는데요. 딱 올가진 이 잎 전형적인 두화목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 점 오 축짜리 수정 삼반 두화목. 자, 삼 번이었습니다. 수정두화 뿌리입니다. 일 점 오 축짜리 수정두화 뿌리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서반. 자, 잎이 틀어지면서 이런 서반 무늬가 잎 전체에 고르게 깔려 있는데요. 이런 서반에 꽃대가 지금 두 대가 있습니다. 자, 꽃을 확인을 안 했다고는 하는데요. 어, 꽃이 두 대가 있는 상태고 약 촉수는 한 네 촉 정도가 됩니다. 네 촉 정도가 되는 서반. 서반에 꽃이 이경 지금 붙어 있는 상태고요. 자, 서반의 무늬들은 꽃반처럼 전체적으로 잎 전체에 걸쳐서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꽃이 일단은 두 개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지금 하나가 여기 살짝 보이고요. 하나는 또 어느 쪽에 있는가 두 개가 있는 걸 봤었는데요. 아무튼 자, 꽃이 이경 있고, 꽃이 어떤 꽃이 피는지는 저도 잘 모르는데요. 아무튼 꽃이 이경 있습니다. 금방 개화가 되겠죠. 만개가 되면 무슨 꽃인지 판단이 될 텐데요. 네 촉 정도 되는, 자, 서반에 꽃이 이경 있는 개체고요. 뿌리도 뭐 얼핏 봤을 때 뿌리도 상당히 좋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거 꽃대도 있고 수태를 덮어놓은 상태라, 자, 뿌리는 따로 확인을 안 하는데요. 이 정도 세력에 꽃을 두 방 정도 달 정도면은 어, 뿌리도 무난한 걸로 보여집니다. 자, 서반에 꽃이 이경.
있고요. 십팔 센티미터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자, 사 번이었습니다. 명품의 황복윤화 개백입니다. 자, 개백 같은 경우는 전국대회 복륜 부분에서 다양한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후육의 광엽으로 붉은 잎 끝에 황백색의 복륜띠를 두르고 두른 모습이 아주 웅장하기까지 하는데요. 각종, 각종 전시회에서 수상 이력이 다양한 명품의 황복윤화 개백입니다. 아주 우람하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개백인데요. 자, 개백 역시 대주로 만들면 상당히 멋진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개백 같은 경우는 좀 왜소하지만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고요. 아주 후육의 잎과 자, 약간의 이런 흔적들은 조금씩 있습니다. 자, 하지만 종자가 없으신 분들께 종자목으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멋진 황복윤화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황복윤화 개백은 오 번이었습니다. 개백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개백뿌리입니다. 서반입니다. 촉수가 상당히 많은 서반인데요. 잎끝이 이렇게 녹이 없는 부분들이 타가지고 이렇게 잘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촉수가 상당히 많아서요. 금방 꽃을 달 수 있을 만한 세력이 되는데요. 언제라도 꽃을 달 수 있는 촉수가 아주 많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물에 서반으로 보여지는 개체고요. 잎끝이 탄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린 부분들도 많고요. 자, 열촉에 신화도 다수 보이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자, 반물의 서반입니다. 반선과 함께 서반 무늬가 들어있는 개체고 열촉이나 됩니다. 신화도 몇 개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 나오는 서반 아니 육 번입니다. 서반 뿌리입니다. 약 한 열 촉 정도의 신화가 몇 개 보이는 서반 뿌리입니다.
자, 칠 번은 중투입니다. 아주 작은 사이즈의 한쪽짜리 중투인데요. 신화도 하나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자, 세력이 다소 약한 한쪽짜리 중투고요. 이렇게 검은 점이 살짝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중투. 자, 뿌리는 두 가닥이고요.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한번 세력 붙여서 멋진 중투를 한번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중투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옵니다. 세력이 약한 중투 칠 번입니다. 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중투 뿌리입니다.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자, 정일품 같은 경우에는 호피반의 대명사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인데요. 이 호피반 정일품 같은 경우 발색이 아주 잘 되는 개체입니다. 간혹 발색이 잘 안 되는 그런 정일품도 있는데요. 이 개체는 가만히 놔두고 있어도 이렇게 발색이 잘 되는 품종입니다. 자, 아쉽게 잎이 지금 하나가 잘려 있는데요. 이쪽에 잎이 한번 잘린 흔적이 있고 나머지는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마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어서 잘 배양하시면은 세 촉짜리로 아주 이쁘게 키우실 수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쁘게 멋진 엽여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호피반 정일품 한쪽에 자마 두 개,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옵니다. 정일품 팔 번이었습니다. 정일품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정일품 뿌리입니다. 자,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자, 생강이 녹은 흔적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자, 입변에 반물까지 들어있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입변에 반물로 보여지는 개체고요. 어, 나름대로 잎도 빳빳한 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늘어짐 없는 입변에 반물로 산채 출발, 생강근 그대로, 자, 생강만 녹아있는 상태고요. 자, 이거 같으면 한번 배양하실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데요. 잎마다 다 이렇게 오르가져서 있는 모습들이 화형도 되게 좋은 그런 꽃이 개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채 출발, 입변 세 촉에 신화 하나 있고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입변 구 번이었습니다.
자, 산채 출발 생강근 붙어있던 흔적 그대로 있고요. 자, 입변 뿌리입니다. 약 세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입변 뿌리입니다. 생강근이 녹아서 지금 이렇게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자, 무명 복륜입니다. 아, 사이즈가 좀 되는데요. 이 폭도 이 정도면 이 폭도 넓고 사이즈가 좀 되는 그런 복륜입니다. 역시 대주로 만들면은 상당히 멋진 복륜으로 이쁜 예배품으로 키울 만한 그런 종자로 보여지는데요. 자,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오는 복륜. 자, 뿌리가 한쪽에는 뿌리가 몇 가닥 달려 있는데 한쪽에는 뿌리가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차피 붙어 있으니까 뭐 배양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마가 하나 있으니까요. 잘 실어 올려서 이쁘게 한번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촉짜리 자마 하나 있고 사이즈가 이십이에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오는 복륜, 무명 복륜. 자, 사이즈가 좀 되니까 한 다섯 여섯 촉만 돼도 아주 웅장한 모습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무명 복륜 두 촉에 자마 하나, 십 번이었습니다. 복륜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복륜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라이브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